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메이징 프로그긴 한데 그것도 브이투가 아니고 브이쓰리! 정말 간만에 하는 브이쓰리의 세계에서 뭘 할지 모르겠고 뻘짓 좀 한번 해볼까? 야, 근데 너 옷 왜 이렇게 뭐, 멋있게 입었냐? 너 뭐 뭐 뭐 쇼미더머니야? 나도 옷을 입어야 되겠구만. 그래, 이렇게 창피한 모습으로 돌아다닐 순 없지. 요번에 코스튬도 가능하게 됐다고 하니까 옷 좀 제대로 한번 입어볼게. 이... 뭐 입을까? 음, 일단은 야, 지티에이 잠바가 생겼네? Yes, 이거 하나 입어주고요. 남자는 핑크지. 오케이, 핑크 하나 입어주고. 근데 난 불만인 게 이 게임은 왜 바지가 없냐? 어, 왜냐? 방구를 껴야 되거든요. 우리가. 자, 오늘은 브이쓰리 버전에서 간만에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 야, 이것도 나름 업데이트를 해줬었나 보네. 우리 스윈돈 마을에 이거 뭐 눈사람도 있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정말 신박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제가 왔는데, 마법 같은 일들이 벌어진다고는 하는데 이게 스윈돈 마을이 아닌 스윈돈 밖에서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어메이징 프로그 요즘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내가 이거 발견을 해야 이게 뭔가 찾아내는 거다. 자, 여러분들 일단 시작을 점깨와 함께 시작해야 되는데 스름스름하게 점깨를 보고 미스테리 장소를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자, 여기는 보시다시피 차가 몇 대 없어요, 브이쓰리에서는. 그래서 점깨를 안 볼게요. 예, 이거는 절대 제가 예, 점깨를 못 본 게 아니고 그냥 안 볼게요. 기분 나빠서 못 보겠어. 자, <laughs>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예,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음, 경찰서가 뭐가 어, 하나도 업그레이드 안 됐고 업데이트가. 자, 요거 들고 다니는데 이거 흉기로도 쓸 수 있거든요. 어떻게 쓰냐면은 흉기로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잠깐만, 저기 헬스장에 여기 야구방망이 하나만 빌려갈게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여기서 일단은 예, 눈사람을 괜히 때립니다. 예, 팍! 잭! 팍! 안 터지네. 그러면 이게 상자를 박살 낼 거거든요. 아! 뭐 없네. 음, 잠깐만, 이, 안, 이 안에 뭐 들어있었지? 어? 장난감 에이케이라도 한번 들고 갈까? 야, 총 들고 있는 모습 봐. 원래 이렇게 잡았나? 이걸로 눈사람 한번 맞춰보자. 그래요. 예. 자, 일단 여기 대형문을 뭐 열어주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미스테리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거 실제로 지금 처음 보는 광경인데 어, 저기 이글루가 왜 있을까나? 겨울이라고 겨울 업데이트를 해줬나봐요. 아! 그리고 보니까 저기 저 산은 설산인가요? 갑자기 궁금해졌어. 이게 설산이라서 하얀 건지 아니면 저렇게 뭔가 멀어서 하얀 건지 그걸 모르겠네. 만약에 저게 설산이라면 저기서 채취해온 얼음들로 이 이글루를 만든 건가? 야, 이글루도 퀄리티가 좋아. 심지어 생각보다 규모가 큽니다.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이거 뭐 스윈돈 마을에 약간 문화 유적지, 뭐 관광상품 이런 건가? 사람들 구경 다니게? 예? 저기요?
엄마! <laughs> 살려줘! 어디야 여기! 다시 들어가면? 스윈던 마을. 혹시 여기 지금 닥터 스트레인지가 <laughs> 심지어 여기 들어가면 사막이 나와요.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것? 눈사람 코스튬. 일단 요거는 뭐 어... 들고 다녀야 돼? 어, 귀찮으니까 놔두고. 애들은 뭐야? 밑에 뭐 돌아다니는 애들은 뭐지? 일단 이거 한번 타고 가볼까? 여기서 탄다. 따! 차오! 눈사람 여기 있네. 오, 제대로 탑니다. 이거 브이 투 버전에서 여러분들 제가 제대로 못 탔었는데 여기서 점프까지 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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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골절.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Easter egg인지 모르겠는데 제작자분이 사막맵을 구현을 해놨습니다. 근데 제 눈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저기 언덕에 화면 정가운데 저기 언덕에 뭐가 서있죠? 저게 과연 코스튬 박스일까요? 제 생각에는 장군일 것 같아요. 나 진짜 이거 그냥 처음 와본 곳인데 난 느낌이 그래. 그냥 장군일 것 같아. 뭐냐? 어? 아, 루돌프 장군이가. 넌 사막에서도 있어? 넌 정말 어디에도 있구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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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타줘야지. 우리 또 장군이가 저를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자, 지금 보시면 다른 세계로 왔기 때문에 맵 자체가 아예 다른 맵일 거거든요? 오, 이거 완전 돌산인데? 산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군이 버렸어. 미안하다 장군아. 거기 있어. 널 주차시켜준 거야. 어? 예? 아니 저기 보이는 마을은 뭐야? 저거 수, 스윈던 마을이야? 뭔, 어, 무슨 현상이야? 가봅니다. 어딜 가냐고요? 어, 그러게요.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장군이라도 타고 갈걸. 과연 이게 다른 차원의 스윈던 마을일까? 평행세계? 어, 잘됐다. 지금 보시면은 저기 앞에 기차가 있구만. 오케이, 기차 타고 가면 되겠네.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기차를 어떻게 타지? 기차가 서주지도 않을 뿐더러 기차 타는 기능이 없는데? 아, 어쩌면 장군이 타고 다시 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 다시 게임을 시작해서 장군이를 타고 여기로 뛰어오는 게 더 빠를지 몰라요. 예? 제정신이냐고요? 난 누구보다 어메이징 프로그를 잘 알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에 벌룬팩이 있거든? 온 김에 벌룬팩까지 들고 가는 거지. 아, 나 아무리 생각해도 천재라니까? 어, 잠깐만. 근데 뭔가 불안한 게 눈사람 아까 내가 때렸던 눈사람 아니야? 재시작이 아니고 이거 캐릭터만 재시작된 건가? 그러네. 어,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자, 이곳에 왔습니다. 장군이가 근데 어디 있었지? <laughs> 잠깐만. 아, 저쪽에. 그래, 저 돌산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써주는 거지. 와, 브이 쓰리에서 진짜 풍선팩 제대로 한번 써보네. 좋다 좋다.
저거 뭐냐? 저, 저거 뭐야? 무슨 동그라미 소용돌이 같은 저 지형 저거 뭐지? 잠깐만, 저거, 저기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잠깐만, 지금 수인원 마을이 문제가 아니고 돼지꼬리 저거 확인 좀 해봐야 되겠어요. 와, 또 뭐 이상한 거 막 숨겨놓은 거 아니야? 대박인데 이거? 왠지 이거 딱 제작자의 의도. 사막맵 꼭대기에 간 사람은 저걸 볼 수 있도록 딱 적절한 위치에 뭔가 일부러 저기 배치를 해놓은 것 같아 저거를. 자, 뭐냐 이거? 어? 개구리 석상? 여러분들 개구리 석상을 찾아버렸습니다 저. 입안에 들어가면 또 뭐 요상한 물건 뭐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전설의 신비 아이템? 뭐 있다! 뭐 있어! 어, 있지는 않는. 아, 잠깐만, 안돼! 아껴야 돼. 아무것도 없나? 아, 안돼! 볼룸팩 씨! 아, 아이고, 이 안에 들어가야 돼. 아, 입안에 뭐 없나? 뭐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괜히 왜 그런 거 있잖아. 왜 뭐 들어가 보고 싶고 안에 들어가면 식도를 통해서 왜 똥꼬로 나올 것 같고. 왜. 아무튼 뭐 어찌됐건 간에 예, 요상한 개구리 바위도 발견했고요. 오늘 성과가 크긴 큽니다. 다 왔다. 오, 어, 진짜야. 그리고 이거 뭐 길이 만들어져 있어 심지어. 이거 보세요. 뭐지? 무슨 떡밥이지 이거? 도착했습니다. 도대체 이것의 비밀이 뭐죠? 그러고 보니까 브이쓰리에서 바다로 오는 것도 처음이네요. 바다가 때깔이 좋아. 왠지 이거 끝에 딱 도착하면은 찌리링 하면서 뭔가 이벤트가 열리면 진짜 환상적이겠다. 자, 찌리링? 뭐 없냐? 뭐 해삼이라도 말미잘 쭈꾸미 같은 거. 어휴, 생각보다 또 깊네. <laughs> 무섭게. 어, 뭐 아무것도 없고. 내가 여길 왜 왔을까? <laughs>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게 뭐 하는 짓일까요? 하지만 여기서 어, 뭐야 이거? 가스통도 있었어? 오케이, 꿀. 여기서 여러분들 벌룬팩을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저게 뭐 과연 평행세계 수인던 마을인지 아니면 단순한 순간이동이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브이쓰리 맵이 진짜 너무 넓어가지고 좀 각 잡고 나중에 벌룬팩이나 이런 게 좀 제대로 생기면은 한번 돌아다녀 보고 싶네요 진짜. 자, 그리고 여러분들 비밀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 뒤로 설산이 보이죠? 아닙니다. <laughs> 방금 제가 출발했던 사막, 사막산이었고요. 밑에 황금퍼그 석상 보이시죠? 예, 아주 높은 확률적으로다가 예, 이건 순간이동일. <laughs> 제발 이글루가 없어라. 이글루가 없으면 이거 평행세계거든?
짜잔!
그렇네요. 예, 평행세계는 개뿔. 근데 저 문까지 열려있는 거 봐. 친절하게 방금 내가 열고 간 흔적. 잠깐만, 저기 보니까 무슨 집 같은 게 하나 또 있거든요? 아니 이거 하늘에서 보니까 뭐 별 이상한 게 좀 있네? 아, 여기 발전소 같은 데네? 부술 수 있나 이거?
이 안에 뭐 들어있나? 뭐 딱히 없네? 잠깐만, 여기 문 열리나? 여기 문 닫혀있네. 사무실 안에 어 뭐 바란, 바란 내가 잘못이지. 어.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돌아갈 수 없어요. 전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발견한 게 저기 위에서 지금 컨테이너 박스가 뭐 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대박이다 이거. 초대박. 여기서 뭐 나온다. 설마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순 없어. 뭐 있나요? 이거 왜 이렇게 가볍냐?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는 뭐 있냐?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요. 아니 왜 뭐가 아무것도 없어? 그렇습니다. 아, 오늘 진짜 뭔가 새로운 것들이 있나 싶어서 좀 돌아다녀 봤는데 씨뿔 없네요. 아, 이게 뭔가 대박 업데이트를 많이 준비는 했다고 해놓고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다음 시간에도 어메이징 프로그를 까고 또 까고 새로운 것을 반드시 발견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트!